사랑의 서시 서영 박희우. 함박눈이 내리던 날 당신의 뒷모습을 보았습니다. 머리 위에 하얀 눈송이가 어깨를 타고 뒷발에 차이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눈 위에 발자국을 남기며 갔지만 어느새 흔적조차 지워버린 함박눈. 밤새 내려 눈물조차 꽁꽁 묶어버렸습니다. 북쪽에서 불어오는 냉한 바람은 당신의 성품을 닮았을까요? 금방이라도 살을 떼어낼 듯 시려옵니다. 대지에 쌓였던 눈이 녹아내리면 아지랑이 속에서 손 흔들며 사랑 가득 담고 달려온 당신. 그는 봄 순이라 합니다.